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오늘은 푸바오랑 함께합니다. 저희 애기씨가 푸바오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아이바오도 좋아하고 후이바오도 좋아하고 루이바오도 좋아하고 러바오도 좋아하고, 그래서 푸바오랑 함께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선생님 남자분의 사주를 가져왔어요.
네.
일단 생년월일은.
아, 고집이 되게 센 분이네. 고집이 되게 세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이런 거를 굽히지 않고 좀 밀고 나가는 성향을 가지셨다. 예민합니다. 굉장히 예민한 성향과 성품, 어떻게 보면 까칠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주위에서 본인의 이 감정이나 이런 걸 잘 감추지 못하는 성향 이런 거를 가져서 옆에 있는 분들이 조금 힘들 수는 있겠어요. 네, 근데 반듯합니다. 예의도 있고 반듯한 성향을 가지긴 했습니다. 이 사람은 화려한 사람 속에 있어라, 군중 속의 고독 이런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연예인이겠죠. 뭐 분명히 연예인이고 음성이 되게 좋아 보이고, 그래서 뭐 뮤지컬을 하든 연기를 하든 연극을 하든 배우를 하든 그런 쪽 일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스포츠 예체능의 기운이라서 스포츠도 하셨어도 잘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취미로 하실 수도 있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귀차니즘은 있는 성향으로 보여요. 여자가 굉장히 많이 잘 따르는 그런 상입니다. 아니 지금 내 귀에 그래요. 기생오라비 같이 생겼다야 그래. 할머니가 잘생기셨나 봐요. 아, 할머니가 지금 <laughs> 기생오라비 같이 생겼다 이래요. 남자지만 만인의 꽃이고 만인의 연인으로 태어났다. 근데 그놈의 성격 자존심이 너무 세서 내가 내 발등을 찍을 때가 많고, 또 내가 한 그 말 한마디 실수 때문에 내가 손해를 많이 본다 그래요. 성격 죽여 그래요. 할머니가. 성격을 좀 죽이셔야 되나 봐요. 네.
선생님, 이분이 배우 김선호 씨예요.
네. 김선호 씨가 누군지 제가 모릅니다. <laughs> 근데 되게 이쁘게 생겼다. 잘생기셨네요. 근데 이분이 지금 현재 상태로는 돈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큰 연예인들, 뭐 정우성 씨나 뭐 이정재 씨나 이렇게 쭉 벌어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과거에 이렇게 좋았다가 좀 내려와 있는 이런 기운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내려와서 조금씩 이제 올라가는 기운으로 와 있어요. 이분 신기 있네. 신기가 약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촉이 좋고 예민합니다. 앞으로 2, 3년 동안은 내가 괜찮습니다. 이분은 봤을 때. 근데 2, 3년 후에 좀 안 좋은 기운이 또 들어와요. 그래서 2, 3년 후에 구설이나 망신, 관재 이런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관재라는 건 경찰서, 구설이라는 건 뭐 좋은 걸로 날 수도 있지만 또 안 좋은 걸로도 날 수 있고, 그러니까 2, 3년 후가 조금 염려스럽고, 올해가 뭐 아주 대박의 운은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이 만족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엔 아주 대박이진 않는데 내년 내후년이 아주 대박을 칠 수 있는 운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작품이나 차기 작품으로 한번 뜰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결혼은 40대 초반에는 좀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최소한 5을 넘겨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별수가 있으니까 늦게 가라 그러는 거죠. 그리고 일찍 가면 조금 외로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를 잘못 고를 수 있다는 거죠. 네. 건강은 정신적으로 우울증, 스트레스 이런 거를 항시 조심하셔야 되고, 기분이 막 좋을 때도 있지만 또 훅 에너지가 떨어지면 이렇게 탁 깔아앉고 차분해지는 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정신 건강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김선호 씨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